어때? 빨리 말씀해 주세요. 어때요?
맛있어.
맛있어? 네. 여러분들 맛있대요. 네. 두 번째 치즈 갈게요. 빨리 넘겨. 무슨 맛이야, 근데?
벽돌 맛.
벽. <laughs> 네. 안녕하세요. 어마따입니다. 네. 오늘은 여러분들 연말연시 잘 따뜻하게 보내셨습니까? 좀 뒤늦은 감이 있는데 오늘 코스트코에서 먹기 좋은, 간식으로도 먹기 좋고 그 다음에 와인이나 이렇게 술안주로도 먹기 좋은 치즈를 몇 종 갖고 왔습니다. 코스트코에 되게 가보시면은 치즈 코너에 다양한 종류의 치즈가 많은데요. 그 중에 정말 요거는 어떤 맛인지, 그리고 이거는 나한테 맞을까, 네, 걱정 반 근심 반 그냥 사볼까 해가지고 샀는데 실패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오늘 여러 가지 치즈는 아니지만 총 4종류의 치즈를 갖고 왔는데요. 요 중에서 여러분들이 입맛에 가장 가깝게 먹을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그 맛있는 치즈 함께 먹어보고 리뷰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맞다. Let's go! 그러면은 이 4종 치즈 중에 가장 먼저 요거 한번 먼저 뜯어볼게요. 자, 이거는 파르미지아노 레시아노라는 이 스낵 치즈입니다. 네, 이게 스낵 치즈인데요. 일단 요거는 이탈리아에서 만들어진 치즈인데요. 이탈리아 중에서도 약간 북부 쪽입니다. 그래서 약간 치즈가 딱딱한데 과연 어떤 맛일까? 한번 궁금합니다. 저도. 우리들이 하나씩 꺼내서 먹을 수 있게끔 여기 낱개 포장이 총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총 개수는 20개가 들어가 있는데요. 이 치즈 같은 경우는 12세기에 이탈리아 쪽에 있는 수도원에서 수도승들이 우유를 폐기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진 치즈라고 해요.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. 아마 엄청난 노력을 들여가지고 이 치즈가 탄생된 것 같아요. 제가 알기로는 12세기면 어후, 언제야? 향 맡아볼게요. 약간 이렇게 과일 향이 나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흔한 그런 왠지 파스타 집에 가서 먹어보면은 알만한 그런 향이 납니다. 그러면은 제가 도구를 좀 준비했어요. 이 도구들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칼이에요. 자, 한번 맛을 볼게요. 먼저 파르미지아노에서 나온 레지아노 스낵 치즈입니다.
딱 알겠어. 바로 이거예요. 우리 그 파스타나 다양한 이태리 음식에 들어가는 우리 갈아가지고 우리 파스타에 넣죠. 이렇게 싹싹싹싹 해가지고 지금 보이시죠? 갈리는 거. 자, 요렇게 갈아가지고 넣어서 먹는 치즈 그겁니다. 바로 파스타에서 넣어 먹는. 그 다음에 우리 그 어디 이태리 레스토랑 가면은 어디다 넣어요? 피자. 피자 위에 이런 거 깔려있죠. 바로 그 맛 그대로예요. 이게 고소하고 가볍게 먹기에도 좋아요. 담백해요, 일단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안 짜요. 짜지 않아요. 그래서 먹을 수 있어요. 아이들도 어른도 모두 다. 한번 더 먹어볼까요? 식기 세척기가 다 됐다고 소리가 다. <laughs> 네, 아무튼 그래서 이 치즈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진짜 파스타에 그리고 피자에 넣어서 먹을 때, 갈아서 넣을 때 최고의 치즈. 그래서 저희 집에도 사실 피자나 파스타 할 때 갈아서 넣는 그 치즈가 있는데, 사실 이 소분되어 있는 이 낱개 포장되어 있는 이게 있기 때문에 뭐 파스타 뭐 2개 정도 한다 그러면은 2개 정도 양으로 팍팍팍팍 해가지고 해 먹을 수 있다. 아시다시피 치즈는요, 한번 오픈하면은 빨리 먹어야 돼요. 금방 상해요. 예, 곰팡이들이 막 올라오고 있죠. 그래서 소분된 이 치즈 그냥 먹기에도 담백하고 맛있고, 그 다음에 더 좋은 거는 파스타에 치즈를 갈아서 넣는다. 그리고 피자에 갈아서 넣는다. 제가 이거 보기엔 그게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. 네. 네, 다음은요. 이 치즈 여기 놔둘게요. 여기 플레이트 놔둘게요. 네. 여러분들, 일단 이 치즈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이게 뭐다? 네덜란드 전통 스모크 치즈. 네. 이 치즈 같은 경우는 뭐 편의점, 마트, 뭐 코스트코도 이렇게 세 개 묶어가지고 판매는 하지만 대략 12,000원 정도 합니다. 프리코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유명한 치즈 회사예요. 뭐 전국, 전 세계 각지에 다 들어가 있으면서도 미국의 무슨 치즈 무슨 뭐 페스티벌 했을 때 그때 수상도 했다는 이 Frico, 네덜란드 정통 스모크 치즈. 미국에서 수상했다고 생각하니까 약간의 이런 훈연된 스모크, 미국 사람들이 굉장히 smoked 된 것들을 되게 좋아해요. 예. 그래서 이 스모크된 이 치즈는 과연 어떤 맛일까라고 굉장히 궁금한데요. 네덜란드 치즈가 사실 유명하긴 하죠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와인 안주, 특히 와인바나 어디 그 술안주, 마른 안주 이렇게 치즈 플레이트 주문하면은 보통 이 치즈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. 그죠? 이렇게 딱딱한 스타일의. 네. 맛을 볼게요.
네. 일단은 이 치즈 같은 경우는 겉에가 종이를 이렇게 한번 더 싸져 있어요. 그래서 이걸 푸시고, 네, 요런 형태인 거죠. 네, 요런 형태. 익숙한 맛. 네. 아주 훈연된 맛이 굉장히 좀 깊은 풍미를 풍깁니다. 자, 일단 첫째, 이건 조금 짭짤해요. 술안주 먹기에는 최고의 안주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네덜란드 정통 smoked 치즈. 그죠? 어우, 진해요. 그리고 약간의 이게 굉장히 오래되게 숙성된 smoked의 이런 베이컨 향이라고 할까요? 그냥 그 향이 굉장히 풍깁니다. 예. 좋네요. 예. 12,000원. 네, 그리고 다음은요. 이것도 역시 술안주. 제가 말씀드렸죠, 처음에. 오늘 와인 안주나 위스키 안주로 대용할 수 있는 치즈, 코스트코의 치즈, 뭐가 좋겠냐. 예, 이겁니다, 여러분. 아페리프레 사베르. 네, 프랑스 말 좀 어려워요. 뜯어볼게요. 제가 어디 예전에 한번 와인바 가니까는 그 치즈 시켰어요. 치즈 시키니까는 요 치즈가, 요 사베르 치즈가 사장님께서 코스트코를 잘 다니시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요 치즈가 이렇게 플라스틱 통 채로 나오면은 좀 그건 오버죠. 좀 진짜 이상한 거죠. 그래서 아주 이쁜 접시에 이 순서에 맞게끔 그대로 나온 거죠. 네, 요겁니다. 굉장히 먹음직스럽죠? 열자마자 향기가, 예. 일단 무슨 향이냐? 여러분들 이거는 기본적으로 허브, 바질 뭐 이런 거, 그 다음에 chive, 타임 뭐 이런 거 향이 굉장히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내용은 총 100g입니다. 100g인데요. 칼로, 아우 무서워. 요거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은 통후추도 들어가 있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허브, 네, 그 다음에 바질, 예, 바질 된 거 한번 먹어볼게요.
아, 촉촉해요. 그리고 촉촉한 치즈가 먼저 풍미를 잡은 다음에 마지막에 그 바질 향이 입안을 그 물청소해 주듯이, 우리 세차한 그 거품 쫙 거품 낸 거 있죠? 그거를 굉장히 그 센 물로 샤워를 시켜두듯이 쫙. 진짜 기가 막힙니다. 한 번 더 먹어볼게요. 다른 거. 아, 이거 맛있네. 아, 근데 이거 마음에 들어요. 예. 제가 알기로는 이거 그 편의점에서도 지금 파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진짜 제 이상이에요. 뛰어넘었어. 제 상상을. 요거 와인 안주로 짱이고, 뭐 예를 들어서 캠핑이나 어디 놀러 갔을 때나 진짜 와인이랑 요거 하나 들고 가면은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오늘 밤에 다 먹어야 되겠어요. 네. 강력 추천 드려요. 네 번째 마지막 치즈입니다. 오늘의 코스트코에서 제가 구매한 바시론 트러플 치즈. 네, 바시론 트러플 치즈라고 하는데요. 일단 여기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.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가격은 18,900원 정도 줬습니다. 뭐 대략적으로 하나당 약 9,000원 꼴인데요. 일단 이 치즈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사람들이 좋아해요. 왜? 트러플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. 근데 이 트러플이 어떤 트러플이냐면은 여기 서머 트러플이라고 그래요. 여름에 나는 트러플이라고 하는데 과연 여름 트러플은 어떤지 또 궁금하기도 합니다. 일단 먼저 그 질 좋은 우유를 가지고 6주간 숙성을 시켜서 거기다가 이제 1.4% 정도의 트러플을 빵빵 집어넣은 거죠. 향 쫙 배이게. 그래서 굉장히 고급지고 그다음에 부드럽고 뭐 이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. 자, 먹어볼게요. 약간 겉모습으로 보기에는 약간 파인애플 막 그런 외형 같아. 오, 일단 포장해서 간지 나요. 이 패키지 디자인 잘한 것 같아. 야, 이거 진짜 오리지널 이 삼각형으로 된 이 치즈 아시죠? 유럽 가면은 이렇게 치즈는 우리나라 그 조각 케이크처럼 이렇게 팔아요. 이렇게 팔아요. 그래서 뭐 물론 이거보다 좀 두꺼울 수도 있겠지만, 그래서 excuse me, can I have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아, 물론 불어겠죠. 뭐 불어나 뭐 이렇게 뭐 독어나 뭐 여러 가지. 그래서 일단은 겉에를 한번 제가 한번 잘라볼게요. 겉에가 좀 이렇게 종이 같은 걸로 이렇게 쌓여 있어요.
자, 일단 큼지막하게 먹어볼게요. 제가 이거 보니까 사람들이 이 치즈를, 이 트러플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그래서 트러플 좋아하시는 분들은 거의 뭐 코스트코에서 필수로 사시더라고요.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뒤에 왔어. 뒤에 향이 처음엔 잘 몰랐는데 뒤에 향이 이 고급진 뭔가가 이렇게 밀려오듯이 쫙 이렇게 트러플 향이 그냥 훅 나요. 근데 트러플 향이 굉장히 그거 아시죠? 은은하게 나는 거. 그래서 은은하게 나는 이 치즈와 굉장히 조화가 잘 맞아 떨어져요. 이 치즈가 이제 숙성이 잘 된 질 좋은 우유를 6주간 숙성시켜서 트러플 빵 박아 넣어서 판매하는 건데, 안 짜요, 진짜. 그리고 간이 딱 적당해요. 너 더 간 진짜 잘 배었다 라고 할 그런 말처럼 진짜 간이 적당하고 맛있고 그 다음에 고급지고. 제가 하나 더 먹을게요. 그래서 이것도 역시 파스타나 피자에 같이 넣어서 볶아서 곁들여 먹기엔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아마 파스타에 넣으면은 아마 이 트러플의 향이 그냥 파스타 확 사로잡을 것 같습니다. 어우, 야들야들 부들부들. 너무 좋다 이거. 이거 정말 이거는 바시론 트러플 치즈, 네덜란드. 아, 네덜란드 사람들이 이렇게 치즈 잘 만들어. 아, 진짜 맛있네요. 자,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네 가지 치즈를 오늘 리뷰를 해봤는데요. 코스트코에서 여러분들 치즈 구매하실 때 아마 제가 오늘 리뷰해드린 치즈 아마 가시면 딱 있을 거예요. 그거 보시고 오늘 리뷰한 거 그대로 보시고, 아, 저거 한번 먹어봐야겠다 하는 거 뭐 딱 구매하신 다음에 와인이나 아니면 맥주나 아니면 크래커나 뭐 이렇게 위에 올려가지고, 아니면 집에서 남은 치즈는 뭐 파스타 할 때도 넣어도 좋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갈아주셔도 좋고요. 그래서 그렇게 한번 드셔보고 즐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맞다 치즈, 아, 어마따 치즈. <laughs> 어마따 치즈가 아니고 어마따에서 오늘 네 종류의 그 코스트코 치즈를 비교해 보았습니다. 강력 추천드리고요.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, 여러분들 그 설정 해 두셨죠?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어마따였습니다. 윤서야, 아빠가 하나씩 하나씩 너한테 지금 이걸 줄 거야. 눈 감아봐. 먼저 아까 제가 맨 처음 소개시켜 드렸던 그 치즈부터 한번 먹여볼게요. 얘 어떤 반응인지. 자, 얘 지금 치즈를 잘 모르는 친구들 치즈를 좋아해요. 눈 감아. 해. 눈 감아. 자, 첫 번째 치즈 제가 아까 리뷰 드렸던 그 치즈입니다. 아, 빨리 말씀해 주세요. 어때요?
맛있어.
맛있어? 네. 여러분들 맛있대요. 네. 두 번째 치즈 갈게요. 빨리 넘겨. 무슨 맛이야, 근데?
벽돌맛.
<laughs> 여러분 벽돌 맛이래요. 죄송해요. 네, 두 번째 갈게요. 두 번째는 제가 아까 리뷰해드렸던 요거. 이 치즈. 요건 아마 좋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아, 눈 감아. 아. 어머.
왜?
아. 아, 해. 뭐. 눈 감고 맛을 음미해. 네, 무슨 맛인가요? 어때요, 맛이?
모르겠어요.
아까 거보다 좋아요, 나빠요?
좋아요.
오케이. 그리고 맛이 굉장히 향이 약간 소세지 베이컨 같나요?
네.
오케이. 알겠습니다. 맛있다. 그 맛있죠? 흔들리지 말고요. 자, 그 다음 여러분들 아까 제가 먹었던 요 치즈 있죠? 요거 아마 리뷰 다시 한번 갈게요. 아, 리뷰가 아니고 한번 테스트. 아, 어떤가요?
소세지 느낌.
소세지 느낌. 굉장히 지금 난감합니다. 갑자기 소세지가 나왔습니다. 소세지는 얘인데, 근데 얘도 맛있죠? 좀 부드럽고 촉촉하고 그래요, 안 그래요?
그래요.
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마지막 갈게요. 트러플. 이게 사실 애들은 트러플이 뭔지 몰라요. 그래서 트러플 모르니까는 참 힘들어요, 맛 표현하기가. 트러플 갈게요. 자, 어때요? 치즈는 소금 맛, 그리고 또
소금 짜요.
짜요. 여러분들 보세요. 트러플 맛을 몰라요, 애들은. 그래서 트러플 맛을 모르다 보니까는 그냥 소금 맛 짜요. 뭐 그리고 또 마지막 또 먹고 싶어요? 네, 없습니다. 얘들한테는 뭐 이런 게 최고인 것 같아요. 이거 보고 햄맛. 네, 아무튼 여러분들 애들 맛 입맛 보셨죠? 그래서 여러분들도 약간 참고하셔가지고 우리 친구가 또 맛있는 거 좋아하는 친구인데 참고하셔가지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맞다. 시작!
아, 맞다.
맞다. 여기까지였습니다.